대학교 때 버스를 탔어. 어? 시내버스를 탔는데 아가씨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파인 옷을 입고 앉아있더라고. 가슴 하니까 생각나. 다 보여, 이게 반 이상. 근데 어떤 놈이 도산도둑같이 생긴 놈이 그 아가씨 앞에 이렇게 시내버스니까 이렇게 서서 계속 그 아가씨 가슴을 이렇게 빡 쳐다보고 있더라고. 근데 우리 이렇게 버스에서 그런 거 보면 다들 기분 별로 안 좋잖아요. 음흉한 눈으로 그걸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더라고. 내가 가서 그랬어요. 저기요, 뭘 그렇게 유심히 보세요? 그랬어요. 그때 이마 뭐라고 하겠어? 그러면 사람들이 보통 보긴 뭘 봐요? 아무것도 안 봤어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아무것도 안 봤어요? 예! 그럼 좀 비켜봐요, 내가 보게.